Just Want ten Minutes, C S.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열여섯 번째 시간 낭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웜우드에게. 지난번 편지에 환자가 회심한 이후 한 교회만 계속 나가고 있는데 전적으로 만족하는 것은 아니라는 말을 무심코 썼더구나. 도대체 너가 뭔 일을 하고 다니는지 물어봐도 되겠냐? 환자가 자기 교회에 만족하지 못하면서도 충실하게 다니는 이유를 왜 보고하지 않았지? 교회에 무관심해서가 아닌 이상 이건 몹시 불리한 일이라는 걸 알고는 있는 게냐? 교회 출석이라는 이 증세가 나아지지 않을 시에는 차선책으로 자기한테 맞는 교회를 찾아 주변을 헤매다, 헤매다니다가 결국 교회 감별사 내지 감정사가 되게 해야 한다는 것쯤은 잘 알고 있겠지. 그렇게 해야 할 이유는 분명하다. 첫째, 우리는 언제나 전도구 조직을 공격의 목표로 삼아야 하기 때문이다. 전도구는 취향에 따라 모인 조직이 아니라 같은 장소에 사는 사람들끼리 모인 조직이므로 계급이 다르고 심리가 다른 인간들이 원수가 원하는 종류의 연합을 이룬다. 반면에 회중적 원리는 각 교회를 일종의 사교 클럽으로 변모시키기 때문에 잘만 하면 하나의 동아리나 파당을 만들 수, 만들어낼 수 있지. 둘째, 인간들이 자기한테 맞는 교회를 찾아다니다 보면 원수의 바람대로 학생이 되는 게 아니라 비평가가 되어버린다. 원수가 바라는 건 거짓된 것이나 무익한 것들을 거부한다라는 점에서는 진정으로 비, 진정으로 비판적인 태도를 취하면서도 판단하지 않는다는 점에서는, 즉 자신이 거부하는 대상에 관해 생각하느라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 앞으로 양분이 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토를 달지 않고 겸손하게 받아들인다는 점에서는 전적으로 무비판적인 태도를 취하는 게야.
그 작자가 얼마나 비굴하며 얼마나 영적이지 못하고 얼마나 구제불능인 속물인지 알겠지. 특히 이런 태도는 설교자가 아무리 평범한 말을 한다 해도 인간의 영혼을 울릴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내지. 인간이 이런 자세로 설교를 듣고 책을 읽는다면 무슨 설교, 무슨 책을 접하든지 위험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니 제발 분발해서 이 바보를 최대한 빨리 주변 교회들로 돌려버리라고. 지금까지 너의 보고는 영 만족스럽지가 못하구나. 나도 사무실에서 환자 집 부근에 있는 교회를 두 군데 찾아보았는데 두 교회 다 그 나름대로 장점이 있더라. 첫 번째 교회 목사는 의심이 많고 완고할 것 같은 교인들에게 좀 더 쉽게 믿음을 전해보겠, 전해보겠다는 의욕 때문에 오랜 세월 믿음에 물을 타는 일에 매진해온 사람인데, 그러다 보니 요즘은 목사가 교인의 믿음 없음에 충격받는 게 아니라 외려 교인들이 목사의 믿음 없음에 충격받는 처지가 되어버렸지. 이 목사 덕분에 참 여러 영혼이 기독교를 떠났다. 예배를 인도하는 방식도 아주 마음에 들어. 평신도들한테 어려운 거라면 무조건 드러내다 보니 성구집도 지정된 시편도 다 없어져 버리고 이제는 저도 모르는 새에 제 마음에 드는 시편 열다섯 편과 성서 일과 스무 개만 다람쥐 쳇바퀴 돌리듯 끝도 없이 반복하게 되었지. 이로써 우리는 목사나 그의 양떼에게 친숙치 않은 진리가 성경을 통해 전달, 전달될 위험을 덜었다. 다만 너의 환자가 이런 교회를 선택할 만큼 멍청하지 않은 게 문제인데 혹시 앞으로는 멍청해질 가능성이 보이는지. 두 번째 교회는 스파이크 목사가 담당하고 있다. 그 목사의 견해는 너무나 광범위해서 종종 사람들을 당황스럽게 만들지. 하루는 공산주의자에 가까운 말을 하는가 하면 다른 날엔 신정주의적 파시즘에서 멀지 않은 말을 해대니 왜 안 헷갈리겠어. 하루는 스콜라 철학자가 되었다가 다음 날엔 완 인간 이성을 통째로 부인해버리기도 하고, 하루는 정치에 푹 빠졌다가 다음 날엔 세상 나라는 똑같이 심판을 면할 길이 없다고 단언하거든. 우리 눈에야 이런 상반된 생각의 연결고리가 바로 증오심이라는 사실이 훤히 보이지.
스파이크 목사는 부모와 친구들이 놀라고 슬퍼하고 당황스러워하고 수치심을 느끼게끔 잘 계산해 놓은 말이 아닌 한 설교할 마음이 생기지 않는 인간이다. 그는 자기 부모와 친구들이 수용할 만한 설교란 누구나 읊을 수 있는 맥빠진 신화 같다고 생각하고 있지. 그 목사한테는 앞날이 창창한 부정직의 낌새도 있다. 우리는 요즘 최근에 메리튼인가 누군가 하는 사람 책에서 읽은 것 같은데 라고 해야 할 말을 교회의 가르침은 이라고 말하도록 가르치고 있는 중이다. 하지만 치명적인 결함도 한 가지 있다. 그의 믿음만큼은 진짜라는 것. 바로 이 점이 모든 걸 망칠 수도 있어. 이 두 교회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장점은 둘 다 분파교회라는 점이다. 환자를 교회 밖으로 끌어내지 못하겠으면 적어도 교회 안에 있는 분파에 열렬하게 매달리게 만들라고 충고한 적이 있었지. 이건 진짜로 교리 문제에 열내게, 열내게 하라는 뜻이 아니다. 외려 그 점에 있어서는 태도가 미적지근할수록 좋지. 우리가 악의를 만들어낼 때 주로 의존하는 수단은 교리가 아니니까. 미사를 말하는 인간들과 성만찬을 말하는 인간들 사이에 증오심을 부추기는 재미는 정말 쏠쏠하단다. 그렇게들 떠들어대다가도 막상 후커의 교리와 토마스 아퀴나스의 교리가 어떻게 다른지 말해보라고 하면 채 오 분간도 논리정연한 설명을 못하거든. 아주 사소한 것들, 양초라든가 옷 같은 것들이 우리에게는 더없이 훌륭한 활동 근거가 되어주지. 우리는 바울이라는 해롭기 그지 없는 녀석이 음식이나 그 밖에 본질적이지 않은 것들에 관해 가르쳤던 내용, 그러니까 거리낌이 없는 사람은 거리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항상 양보하라는 내용을 인간들의 마음에서 꽤 많이 제거시키는 데 성공했다. 인간들이 왜 이런 가르침을 적용 못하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된다고? 너의 생각에 저교회파 교인은 고교회파 형제의 연약한 양심이 행여라도 상처를 받아 불경건함으로 나아갈까봐 제가 먼저 무릎을 꿇고 성호를 그으며 기도하고, 또 고교회파 교인은 저교회파 형제가 우상숭배에 빠질까봐 제가 먼저 무릎 꿇고 성호 긋는 행동을 삼갈 것 같으냐? 우리의 부단한 노력이 없었다면 그렇게 될 수도 있었겠지. 만약 우리의 노력이 없었다면 영국교회 안에 다양한 관습들은 자비와 겸손의 확실한 온상이 되고 말았을 게다. 너를 아끼는 삼촌 스크루테이프.
여기까지 Just One Ten Minutes C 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열여섯 번째 시간 낭독했습니다.